인간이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어, 생명의 불이 꺼져갈 때 무슨 생각을 할까? 소위 우리가 이야기하는 유언을 남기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그룹에서 간부 채용 면접 시험에 다음 세 가지의 문제를 냈다 그래요. 첫째, 당신이 지금 이제 한 시간 뒤에 세상을 떠난다면 음, 이 질문을 답해 주십시오. 첫째, 아내에게. 두 번째, 어, 당신 부모에게. 세 번째, 자식들에게. 이 세 가지의 어, 어, 질문을 간부 채용 면접 시험에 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대동소이한 대답이겠죠. 첫 번째가 아내에게는 자식들 버리지 말고 끝까지 잘 어? 어, 배려해주고 관심 가지고 아이들 잘 키우시오. 마음 변해가 다시 시집 가지 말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부모에게는 아버지 어머니 불효자가 먼저 가기 때문에 용서하세요. 그게 두 번째 답변이었다 그래요. 자식들에게는 이 아빠를 기억해다오. 남기는 유언이요. 이 간부 채용 면접 시험에 똑같았다는 거예요. 거의. 그래가지고 이 문제를 낸 사람이 사장님, 회장님에게 왜 이런 문제를 냈냐고 아주 혼이 나가지고 다시는 이 문제를 안 냈대요. 이렇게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날 때 되면 거의 대동소이한 대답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우리도 별반 다 하는 거 없이 뭐 다 그대로 지금 어? 아내에게, 부모님에게, 자식에게 대답할 답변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 백성이니까 하나님 앞에 마지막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숨 넘어갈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내 영혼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내가 이 땅의 삶에 알게 모르게 지은 죄나 잘못한 거 있으면 다 용서하시고 나 깨끗한 세마포 입고 주님 앞에 서게 해 주십시오. 이게 똑같은 네 번째 우리 답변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제 사 장 마지막 이제 마무리하면서 노사도 바울이 지금 중요한 믿음의 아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핵심의 내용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하게 명령하는데 엄히 명하노니, 첫째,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최선을 다해라. 아멘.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바로 첫 번째 하나님 백성 됐을 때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엄히 두고 그의 나라를 두고 내가 명령하는데 너는 말씀을 전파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를 해라. 어, 이 전파하라는 말의 핵심의 내용은요, 아이엔지, 진행형이에요. 한번 전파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전파하라는 거예요. 아이엔지예요. 이 아이엔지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자전거 페달을 계속 밟으라. 자전거 우리가 이렇게 운동장에 평지에 가보면 내가 자동, 이 자전거를 밟지 않으면, 페달을 밟지 않으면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습니까? 이와 똑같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는 하나님 아빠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의 그 나라를 두고 내가 엄히 명령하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해라. 말씀을, 페달을 계속 밟으라. 그리고 숯불이 피어 있을 때 꺼지지 않도록 해라. 엄히 명하노니 계속 전파하라. 숯불이 피어 있을 때 꺼지지 않도록, 불이 피어 있는 거 꺼지지 않도록 계속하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너는 바로 해야 될 너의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을 전파해라. 사실 이 코로나가 와가지고 너무 어렵고 힘든 시대가 되니까 지금 또 이 점 오 세대, 이 점 오로 올라갔는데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서 어, 교회당 안에 전체 이십 명이 절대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질병본부와 국가의 지금 금지 명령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교회는 두 종류로 나눠요. 아무것도 안 움직이면 아주 편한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불이 한번 꺼지면 진짜 다시 일어나기 힘들다. 그것이 내 생각이에요. 틀림없어요. 주님이 바라보시는 시각이고요. 어쨌든 이 불을 꺼서는 안 된다. 집합 금지. 국가가 하는 걸 또 우리가 어? 따르기도 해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몇 명이라도 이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잘 드려야 됩니다. 아, 이제 편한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편한 게 아닙니다. 위기가 온 겁니다. 신앙에. 조심해야 돼요. 신앙생활에 지금 문제가 온 거예요. 그러면 두 배 더 기도하고 두 배 말씀 읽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다시 나타, 그가 나타나실 것 그의 나라를 두고 내가 명령하는데 너는 말씀을 전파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페달을 계속 밟아라. 숯불이 꺼지지 않게 해라. 그리고 그것이 너에게 가장 주어진 본질이다. 왜냐하면 이제 설명이 내려오는데 때가 이르는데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 소욕을 따르며 스승을 많이 두고 허탄한 데 이야기를 따르고 이렇게 되는데 이 지금 상태가 바른 교훈이 안 들어가는 시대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기가 힘든 바른 교훈이 들어가지 않는 시기가 된다. 또 사리사욕을 쫓는 시대가 되었다. 흥미 있는 것 외에는 관심 없다. 동시에 자기가 원하는 스승을 많이 두게 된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이 기간에 예를 들어서 한번 뭐 일부 예배 해가 그 다음에 계속 온라인 예배 걸어놔도 오늘 수요 오전 예배 했어요. 온라인 예배 걸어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설교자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러나 그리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불 다 꺼져본대. 불 다 꺼진다니까요. 기도도요, 감각을 잃으면 기도가 안 돼요. 살아있느냐 죽느냐. 페달을 계속 밟지 않으면 넘어지는데 진행력이라니까요. 너는 하나님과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의 나라를 그 앞에 내가 엄히 명한다. 너는 최선을 다해라. 아멘. 왜냐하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어려운 시대고 세속화 되어 있고 이 시간에 너는 정신을 차려서 너의 모든 것들을 다 해라. 두 번째 말씀에 중요한 것은 오 절, 그러나 너는 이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직무를 다해라. 이 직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주야로 지금 생각이, 머리가 팔월 달 지금 한 달 가까이 그러더니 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머리가 복잡해요. 나는 지금 머리가 복잡, 하도 신경 쓰니까요. 뒷골이 아파. 뒷골이 너무 아파면 지난 금요일부터 이제 발표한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 발표하고 하니까 머리가 찌끈찌끈 아픈데, 예? 누가 송곳으로 이렇게 송곳으로 이 귀 있는 데서 이 뒤쪽 머리를 콱 찌르는 것 같아요. 그 토요일 너무 아파가지고 겨우 직원회 하고 그 다음에 또 할 건 다 해야 되지. 토요일 날, 주일날, 토요일 날 저녁에 누웠는데 나 그렇게 아픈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잘 수 없고 눈알도 지금 튀어나올 것 같이 아프고 이쪽 머리가 여기가 아픈데 여기서 이쪽이 부어가 침을 못 넘기겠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 이렇게 있다가 잠이 들었는데 눈 떠보니 새벽 세 시 십오 분이라. 얼마나 아픈지. 그래서 다시 앞으로 누웠다가 침대에 누웠다가 나와가지고 어제 앉아서 내가 내 손을 들고 처음에는 도저히 너무 아파간데 일일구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바로 응급실로 갈까 별 생각이 주일인, 아, 새벽이니까. 근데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내가 아프거나 이러면 이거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긍휼히 여기시라고. 내가 이걸 내 힘을 못 넣은 거야. 이게, 이게 아파가. 간절히 간절히. 뭐 방법이 없으니까 새벽 세 시 십오 분인데 겨우 좀 가라앉는 것 같아서 누웠더니 아침 여섯 시 십오 분이더라. 그래도 이래 걸으니까 나는 옛날 어른들이 골이 흔들린다는 거 나 처음 알았어요. 이러니까 이 머리 안에 골이 흔들리가 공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 한번 할 때마다 덜렁덜렁 이 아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못 나간다 하고 오성익 목사 보고 설교하라고 할까? 갑자기 또 주일날 오성익 목사가 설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일날. 주일 설교는 여러분 준비해도 보통 준비를 해가 설교 서는 게 아닌데 이것도 갑자기 안 되겠고 이거 왜 해야 되냐? 그래서 일부 예배 겨우 저는 아파도 어지간해도 아픈 표정을 잘 안 짓습니다. 일부 예배 나오가 이제 어, 겨우 시간 맞춰 나오가 설교를 했다고요. 그게 참 신기해요. 나는 이 자리 설교하면 치료되는 것 같아요. 희한해요, 이게. 그 일부 설교하고 나니까 조금 덜해요. 그래서 이제 침을 넘기기가 좀 쉬우니까 그래도 조금 낫더라고. 이 부 또 설교할 때 요 밑에 걸어올 때까지만 해도 이래 하면 덜렁 덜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가 또 기도하고 이 부 예배를 드렸어요. 괜찮아요, 덜해요. 삼 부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냈는데, 아, 그래도 내 몸 상태가 이게 정상이 아니구나. 그래서 내가 우리 집 사람 보고 몇 년 전에도 한번 이랬는데 아마 뒷골에 송곳으로 쑤시는 것 같은 고통이 있었는데 이게 뭔, 뭔 일이 있었는데 혹시 그때 나도 모르게 이 이야기를 한번 해서 어디 저 부산에 있는 분이 어떤 분이 의사 한 분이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약을 들고 오시더라고. 약을 들고 오시고 또 엄청난 돈을 가져오셔가지고 교회 헌금을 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의사 부부하고 아들 데리고 와서 새가족실에서 기도하면서, 목사님 이거는 귀한 약인데, 그런 쪽에 목사님 그 이야기 듣고 제가 부산서 올라왔는데 그건 귀한 약인데 한번 드셔보시라고. 그, 그게 이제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 보고 어디 없애뿐냐 아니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어떠냐, 한, 한 이 년 됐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이, 삼 년 됐나. 그래 보니까 있더라고. 타니나라는 약이 있더라고. 그래서 다시 이제 지금 어, 며칠째 먹고 있는데 신경을 쓰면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떤 면에서는 사실 뭐 편하게 다 그냥 음? 일부에 걸어놓고 뭐 다 국가에서 못하게 하는데 해가 그래 하면 편할지 모르는데 불이 꺼진다. 숯불이 꺼진다. 제단에 불이 꺼진다. 이걸 너무나 지금 오늘 이 본문이 그 말을 하고 그 말씀을 하고 있다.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라. 두 번째는 너는 네 직무를 다해라. 어떤 상태든 너의 하나님 앞에 맡은 직무를 너는 다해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자, 여기서 성경에 면류관이 세 개 나오는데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에 나오는 의의 면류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나오는 생명의 면류관, 베드로서에 나오는 영광의 면류관. 자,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분 같이 한번, 한번 따라합시다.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이 세 면류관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오늘 또 이 직무를 다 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 자신들을 드리기를 힘쓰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이 우리 생애를 책임지고 부으시는 거예요. 이제 어려운 시간이 왔어요. 예배도 제대로 못 드려요. 집합금지 명령이 아주 소수가 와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주일이 되면 걱정이에요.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삼 부 예배, 사 부 예배, 오 부 예배, 이제 올 수 있는 최선의 사람들을 지금 계속해서 많이 못 오니까 인원도 좀 조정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기도 제목이 생겼어요. 새벽이라도 예배를 새벽 아침에 여섯 시 한 사십 분 반 중에 다시 이 점 오 세대가 진행되는 동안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새벽 예배라도 다시 만들어야 될까? 별 생각을 지금 오늘 또 아직도 몸 상태는 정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든 하나님의 교회가 살아있느냐 죽느냐 하는 문제에 지금 봉착했다고. 이게 삼 주간 하고 난 뒤에 또 연장된다. 아무도 알 수 없다. 이게 계속 이렇게 되면 숯불은 다 꺼지는 거예요. 여러분, 불 피워봤죠? 불이 한번 꺼지고 불 세우는 게 얼마나 힘드는 줄 아세요? 진짜 힘들어요. 기도의 불, 은혜의 불, 성령의 불 꺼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신앙을 지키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을 지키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흔들리면 이게 될 것, 금세 될 것 같지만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직무를 다하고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갔다. 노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깊이 새기면서 아들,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엄히 명하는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의 나라를 두고 명령하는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직무를 지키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는 최선을 다하라.
마지막 오늘 이제 어, 디모데에게 하는 마지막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구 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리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세상은 끊임없이 변한다는 거예요. 환경적으로 변하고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는 겁니다. 이 변화에 대처를 못하면 무너지는 겁니다. 이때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 주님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코로나가 시름시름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차라리 아이엠에프 같으면 뭐 언제까지 딱 무너지고 뭐 깨어질 거 다 하고 하지만 이게 아니에요. 시름시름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정신 차려야 돼요. 여기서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게 되니까 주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누가만 남았다. 누가? 의사인 누가가 옆에서 지금 건강을 체크하면서 지키고 있다. 마가 내게 유익하니까 두루마리, 오늘 하나님 말씀 돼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고 오라고 해라. 알렉산더는 해를 많이 입혔고 나에게 고통을 주었다. 이 알렉산더 십사 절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라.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마을을 심히 대적했다. 하나님의 교회에 도움도 못 주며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를 방해하는 세력도 있다는 걸 알렉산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오늘 십칠 절 보십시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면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내 곁에 계신다. 우리 곁에 계신다. 여러분 믿습니까? 세상에 아무리 파도치고 세상에 아무리 요동치고 아무리 뭐하더도 주께서 우리 곁에 계신다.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심으로 어떤 상황이나 어떤 것이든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어, 사람이 사는 세상이 변화온 게 첫째가 씨족사회입니다. 씨족사회는 혈통 중심 사회예요. 그 다음에 일어난 게 부족사회입니다. 부족사회는 같은 성씨 마을, 가문이 부족사회예요.
왕정사회는 왕, 왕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사회가 왕정사회였습니다. 오늘날 조국 대한민국을 민주사회라 그럽니다. 민주사회는 시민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의 왕이시다. 우리는 그 나라 백성. 그래서 빌립보 말 우리는 두 나라를 사는 거예요. 하나는 세상 나라도 살면서 영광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나그네예요. 오늘 또 노사도 바울이 던져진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너는 세상이 뭐라 하더라도 전도자의 삶을 살아라. 또 너는 너의 직무를 다해라. 그러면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게 될 것이다. 받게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이 우리 곁에 있고 너의 곁에 있다는 오늘 바울 사도의 하나님 앞에 던져진 귀한 이 말씀을 잘 간직하면서 어려운 시간이 또 찾아왔어요. 이 단계 와 있어서도 예배를 안 나오고 못 나오는데 이 점 오 단계는 이게 계속된다면 일 년 내에 교회 한 번도 못 오는 사람도 생길 수 있다. 이 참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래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간 동안 정신 차려서 정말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소득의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고 내 것이 아니다. 정직하게 드릴 줄 알아야 돼요. 또 세계 선교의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동참하고 주님이 주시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물 드릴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이 기간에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 교역자를 데리고 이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숯불이 꺼지지 않도록 목숨을 걸고 정말 이 직무를 다해야 되고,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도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어느 자리에 어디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명심해서 꼭 믿음 잃지 않고 승리하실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